이번 시간에는 데코블럭 화분 만들기를 해볼게요. 이렇게 포장된 데코블럭 받았죠? 그리고 이 안에 도안도 들어있었어요. 블럭을 쏟아서 도안처럼 차곡차곡 쌓아서 만들어 보면 되는 거예요. 간단하죠? 이렇게 생긴 아이를 만들 거고요. 이 순서대로 차곡차곡 쌓으면 돼요. 처음엔 1번으로 된 것부터 만들어주면 돼요. 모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칸. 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. 요 줄과 요 줄의 위치는 이렇게 맞기 때문에 사이에다가 세 번째, 네 번째 사이에다가 넣어줄게요. 세 번째, 네 번째 사이 여기 여기도 여기 연결되는 부분도 자 보면 테두리는 처음에 시작할 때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. 여기 연결되는 부분 사이에다가 해줘야 되는 거예요. 여기 첫 번째 판이 만들어졌죠? 첫 번째 판이에요. 이제 이 위에 두 번째를 쌓을게요. 두 번째 줄 쌓으니까 이제 모양이 조금 생겼죠? 세 번째 한번 해볼게요. 세 번째 모양이 좀 잡혀가죠? 네 번째 넘어가 보죠, 이제.
자, 모양 완성됐어요. 근데 도안을 보면 이게 끝이 아니죠? 이 아래에 다리를 네 군데에 꽂아주게 되어 있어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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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꽂아볼게요. 자, 완성됐죠? 화분으로 꼭 쓰지 않아도 돼요. 쓸 수 있는 용도에 맞춰서 쓰면 되고요. 자, 여기에 이렇게 간식을 넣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. 완성!